뜨거운 기운이 가시고 해가 질 무렵 곳곳에 흩어져 있던 원주민들이 그들의 주요 서식지인 홍대로 하나둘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래 서식지에 처음 보는 무리들이 출몰했군요. 홍대 원주민들은 자신의 구역에 새로운 무리가 나타나자 극도로 예민한 반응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내 새로운 무리들은 서식지의 중심부로 통하는 사거리에서 떼를 지어 다니며 원주민들을 가로막고 먹이를 내미는 기이한 행동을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렇게 원주민들이 한눈을 팔고 있는 사이 새로운 종들의 또 다른 움직임이 포착됩니다. 현란한 동작과 함께 이어지는 엄청난 굉음으로 원주민들을 최면 상태에 빠지게 하더니 공중으로 그것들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먹이를 낚아챈 자들은 환호하며 주체할 수 없는 기쁨으로 극적인 흥분 상태에 도달하기도 하죠. 2012년 홍대 원주민들의 서식지에 찾아온 대혼란. 이들은 어째서 이곳에 출몰한 것일까요? 그리고 저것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